There's two areas which, I mean, they're fraught with issues, but it's one of those things where if you don't do something, maybe not doing something is worse. Like on the AI.
괴짜 천재로 불리는 이 시대의 진짜 천재 일론 머스크의 미친 예언이 계속해서 들어맞으면서 인공지능 테마가 주식시장, 코인 시장 모두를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 코인들 중 잘만 고른다면 160만 배 기적을 보여준 시바이누 코인, 3만 프로 상승한 페페코인처럼 이런 수익은 한 번쯤은 챙겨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이 말은 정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역사가 반복된다는 것은 당연한 말이고 한번 일어났다는 점에서 가능 여부를 증명한 만큼 충분한 세월만 주어지면 다시 일어난다 해도 이치에서 크게 어긋나는 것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저 자주 보이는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투자자들이 잠시 잊고 있을 뿐이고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것에 다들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요. 투자시장, 즉 금융시장의 역사 또한 항상 반복이 되곤 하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웹3와 관련된 닷컴 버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서 유망한 웹3 코인이 무엇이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코인 하나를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저의 구독자분들의 연령별로 분류한 데이터를 보니까요. 만 45세 이상 분들이 60% 되더라고요. 절반 이상은 45세 넘으신다는 건데요. 45세 미만이시더라도 닷컴 버블에 대해서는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상 되시는 분들은 닷컴 버블은 직접 경험도 해보셨을 겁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웹3 테마가 크게 움직이는 테마 중 하나인데 이 테마가 닷컴 버블과 비슷하게 움직일 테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비트코인 가격은 거품이다. 결국 이 거품이 사라지면서 빵원까지 갈 것이라고 했지만 결국 1억을 넘어섰고 그동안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보던 유튜버나 금융 전문가들도 입을 싹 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변동성이 커져서 투자자들이 힘든 상황은 맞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이 절대 거품은 아니라 생각하고 최근에 상승을 크게 보였던 웹3 코인들은 거품이 아니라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와 함께 유망한 코인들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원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곧 상장 예정인 코인이라는 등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코인을 판매하는 등 이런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웹3 코인들이 아직도 상승 여력이 충분한 이유는 웹3라는 수식어가 생긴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웹3라는 수식어는 지난 상승장이었던 2021년에 붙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최근 상승을 크게 보인 웹3 관련 코인들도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하고 후발주자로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도 크게 움직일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웹3 버블이라는 단어도 생겨나게 되면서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는다, 투자 시장의 역사는 항상 반복된다라는 것을 보여줄 유일한 테마라 생각이 드는데요. 주식 투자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작년에 2차전지 종목들은 거품이 끼었다라고 했지만 역사를 새롭게 썼기도 했었으니까요. 버블이 오기 전에는 관련 코인 하나 정도는 잡고 계셔야 버블이 터질 때 제대로 된 수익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닷컴 버블은 정보통신 관련 산업이 급격하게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투자자들이 과도하게 IT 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면서 버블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인터넷이 시장에 처음으로 퍼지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인터넷이 무엇인지 분석도 하지 않은 채로 그냥 인터넷 관련 기업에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으로 묻지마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가자라는 단어가 생겼던 것처럼 투자자들의 광기가 엄청났었다는 거죠. 마치 2017년 비트코인 대상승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2017년에 사람들은 코인이 뭔지도 모르고 가자만 외치면서 매수했던 것처럼 닷컴 버블도 대중들이 인터넷 관련주를 투자하면 돈이 된다는 소문만 듣고 많은 사람들의 광기 투자의 버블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식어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닷컴 버블과 마찬가지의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말하면 말이 되지는 않죠. 그런데 최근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랙록도 RWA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관련해서 인공지능 테마에 속한 코인들과 함께 웹3 코인들이 덩달아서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DWF 랩스가 투자한 코인들이 상승세를 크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DWF 랩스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식어 웹3가 계속해서 시장에 노출되기 시작했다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현재 많은 사람들이 웹3 수식어가 붙은 코인을 좋게 보고 있는 것처럼 과거에도 닷컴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기업들은 투자자들이 좋게 봤던 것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시에 인터넷이랑 IT랑 관련이 없는 기업들도 사명에 닷컴이라는 단어만 붙이더라도 주가는 뻥튀기가 되는 현상이 발생했었는데요. 지금도 닷컴 버블 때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웹3라는 수식어가 붙으면 투자 유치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 재단들도 항상 투자 유치를 받을 때 본인들 코인에 웹3라는 수식어를 항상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터인가 웹3라는 수식어가 붙은 코인들이 투자 유치를 받고 사람들은 웹3가 붙은 코인에는 묻지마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거에 닷컴이라는 단어와 현재 웹3라는 단어가 비슷하다고 느껴지시진 않으신가요? 또한 현재 블록체인 컨퍼런스 같은 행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행사에 웹3라는 수식어가 붙고 있고 블록체인 행사에 항상 계속 강조되는 단어가 바로 웹3라는 거죠. 2021년 전까지만 해도 웹3라는 단어는 생소한 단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웹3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붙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은 닷컴 버블 당시 기업들이 상승을 했던 것처럼 웹3가 붙은 코인들은 앞으로 닷컴 버블처럼 웹3 버블이 한 번쯤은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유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과거에 닷컴 버블 때 사람들은 인터넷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다수였고 인터넷 관련 기업에 투자한 사람들은 미래의 IT 기술이 앞으로 어떻게 세상을 바꿀지 알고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인터넷이라는 기본도 모르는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말을 했었는데 그건 바로 IT 기술은 혁명이라고 하면서 인터넷이 세상을 바꾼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닷컴 버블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인터넷이 뭔지도 모르는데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웹3 관련해서 투자하는 사람들을 봐보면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좋다라고 하니 그냥 투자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지 닷컴 버블 당시 묻지마 투자했던 사람들과 많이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많은 분석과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코인들로만 공유드리고 있으니 다른 유튜버들과는 조금은 다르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미래의 탈중앙화 시대가 다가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웹3가 세상을 바꿔나갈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영상에서 웹3, 인공지능, 탈중앙화 거래소 관련 코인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웹3가 무엇인지 모르시고 제가 좋다고 하니 시장에서 크게 올라서 무작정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분석하시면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분석하기 귀찮으시거나 시간이 없어 분석하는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만 참고해 보셔도 계좌는 우상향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유망 코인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DWF 랩스가 투자한 코인들로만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곳의 정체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짧게 말씀드리면요. 트위터에도 나와 있듯이 웹3와 함께 미래를 만든다라고 나와 있죠. 디지털 웨이브의 파이낸스의 자회사로 2018년에 출범을 했고 당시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마켓메이커로 데뷔를 했는데 큰 주목을 받지 못했었죠. 그런데 투자했던 콘플럭스라는 코인이 작년에 급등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이 코인은 최근에 변동성이 커지긴 했지만 지난 4월까지만 해도 빗썸에서 800% 넘는 상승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 좀 해보셨다면 알 법한 페페코인 등의 코인들이 작년에 적게는 1만 프로, 많게는 3만 프로 상승하기도 했었는데요. 과거 100만 프로 상승했던 플로키도 DWF 랩스가 투자했던 코인 중 하나인데요. 빗썸에 상장하고도 1300% 넘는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패치코인은 2000% 넘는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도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말씀드린 DWF 랩스라는 회사가 투자한 코인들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기본 500에서 1000% 이상은 나오는 코인들이 대다수라는 것인데요. 코인마켓캡에서 보시더라도 이 회사가 투자한 코인이 100개는 넘으니 이 코인들 중에서 잘만 고른다면 3만 프로 상승한 페페코인, 2000% 넘는 상승을 보여준 패치코인처럼 이런 수익은 한 번쯤은 챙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승이 덜 나온 코인 중 유망한 코인을 말씀드려보면요.
첫 번째로 기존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 사용자들이 웹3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웹2와 웹3를 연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마스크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자가 신세틱스 토큰을 담보로 다양한 실물 자산을 추종하는 합성 자산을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이더리움 기반 DeFi 플랫폼인 신세틱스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오픈소스 스마트 계약 블록체인 프로토콜인 알고랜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 및 기업을 위한 퍼블릭 블록체인 및 smart contract 플랫폼인 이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다른 웹3 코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은 차트 흐름인데요. 최고점 대비 98%가량 빠졌고 전고점 대비해서도 95% 빠진 상황이죠. 그만큼 상승했을 때에는 전고점까지만 가더라도 2000%, 최고점까지 가면 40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넘치는 상황 속에서 시가총액도 700억 미만으로 엄청나게 가벼운데요. 총 공급량 대비해서 유통 물량도 다 나온 것을 보니 lockup 물량에 대한 하락 리스크 또한 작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현재 이 코인이 포함되어 있는 테마를 보면 정말 많죠. 말씀드린 DWF 랩스가 투자한 코인이고 제가 최근에 강조하고 있는 RWA 테마부터 시작해서 웹3, DEX 테마에도 포함되어 있으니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은 정말 다양하고 왜 아직도 못 오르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현재 빗썸 거래소의 호가를 보면 자전 거래와 통정 거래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분석해 보았는데요. 이 코인의 홀더를 보았을 때 상위 5개의 지갑에서 90%를 가지고 있죠. 대부분 재단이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시장에 풀린 물량은 정말 많아도 10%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700억 미만이니 실제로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70억도 안 될 정도로 깃털보다도 가벼운 것인데요. 게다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통정거래와 자전거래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에 풀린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기 위한 세력들의 전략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트랜스퍼 수치값을 보시면요. 2021년 3월에 이 수치값이 한 차례 솟구치면서 700% 정도 상승했었고 같은 해 10월에는 수치값이 전고점을 넘지 못했음에도 1700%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었는데요. 투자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는 것은 이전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움직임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 트랜스퍼 수치가 크게 터지지 않았지만 200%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량이 확실하게 붙고 있죠. 그만큼 지금 가격 수준에서는 물량을 확실하게 모아놓으려는 세력들의 의도가 다분하다는 것이고 물량을 확실하게 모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트랜스퍼 수치값이 급증하면서 전고점까지만 가도 2000% 정도의 수익은 챙길 수가 있으실 겁니다. 때문에 세력들이 작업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세력들 모르게 소액이라도 탑승해놔야 세력들이 움직이는 폭등 열차에 편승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이 페페 코인이나 플로키처럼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유를 정리해드리면요.
1번, 최근 웹3 테마를 주도하는 DWF 랩스의 투자. 2번, 가격적인 메리트와 상당히 낮은 시가총액, 특히 유통 물량은 70억. 3번, 자전거래와 통정거래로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점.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 그리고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에 부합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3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DWF 랩스가 만들고 블랙록이 합세한 이 웹3 테마에서 아직도 덜 오른 이 히든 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버블, 버블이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이 코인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을 알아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전략과 매도 전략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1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